그리고 세 번째가 피난 구조 설비입니다. 종전에 피난 설비로 되어 있습니다. 피난만 하는 설비가 아니죠. 인명에 대한 구조 역할을 하다 보니까 구조란 말을 넣어서 피난 구조 설비 이런 용어로 만들었습니다. 이분은 화재가 발생할 경우 화재 발생 시 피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계 또는 기구 또는 설비입니다. 이것이 피난구조 설비죠. 화재 발생 시, 화재가 발생했을 때 결국 피난용으로 사용되는 기구 그리고 설비가 됩니다. 그래서 피난구조 설비는 여러 가지 형태의 피난구조 설비가 있겠죠. 그래서 예컨대 피난기구, 그다음 인명구조기구, 그리고 유도 등이 있습니다. 비상조명등 및 휴대용 비상조명등 이런 것들이 피난구조 설비 여기에 속합니다. 그 중에서 피난기구다. 구조대 완강기. 자, 이것 외에도 그 밖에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화재안전 기준으로 정하는 것, 미끄럼대, 피난교, 승강식 피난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명 구조기구 있겠죠. 자, 이것은 방열복, 그리고 방화복, 공기호흡기, 인공소생기 이 네 가지 기구를 인명구조기구라 합니다. 그 다음 유도등이 있죠. 자, 피난 유도선, 각종 또 유도등이 있습니다. 자, 피난구 유도등, 그리고 이때 우리가 객석 유도등, 그리고 통로 유도등. 자, 피난구, 피난 경로를 유도하는 등이 출구를 표시해줘. 피난구 유도등입니다. 피난 통로를 안내하는 유도등, 통로 유도등이죠. 객석 유도등, 조명이 어두운 상태에서 조도 약한 등이죠. 의자에 보통 부착하는 등입니다. 극장 등에 영화 상영 등에 이제 있는 객석 유도등이 있죠. 그 다음 유도 표지, 출입구, 피난구의 방향을 표시해주는 유도 표지가 있습니다.